마을회관 앞에, 저희 마을회관 앞에 있는 요 <clears throat> 놀이시설을 제가 촬영을 해볼 거고요. GCP를 기록하기 위해서 여기 교차되는 점을 찾아서 MYGPS 미니를 세워놨습니다. 자, 요거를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가해서 새 프로젝트, 이름을 GCP 3으로 하고, 요거를 EPSG 5186 요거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하나 만들고, 새로운 빈 레이어에 레이어를 GCP라고 하고 포인트로 하셔야 되고, 속성은 이름은 꼭 필요해요. 다음 텍스트 데이터고 뭐 이런 거, 라벨을 표시를 하는데 스타일은 십자형으로 할까요? 확인. 네, 이렇게 해놓고 하나를 더 추가, 플러스 새로운 빈 레이어가 아니고 플러스 눌러서 오버레이 지도를 V월드 위성을 해서 현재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 저희 사무실 한적한 곳에 있습니다. 사무실 앞에 이 놀이터예요. 있고, 요걸 한번 아까 제가 세워놓은 요 위치를 기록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플러스를 눌러서 GCP 위치 평균화. 네, 그러면 199.886.5, 535.720.7 이렇게 해서 GCP 1이 기록이 됩니다. 트랙 포인트 개수가 많을수록 좋아요. 자, 확인 하나 체크를 해가지고 G1으로 저장하고, 자, 여기 옮겨서 여기로 할까요? 요 점이 찾기가 쉽겠네. 요 점 놓고 플러스 위치 평균화.
예, 위치 정확, 수평 정확도 1cm 됐습니다. 자, 여기서 확인 체크 누르면은 이름을 G2라고 입력 됐고요. 또 한 군데 들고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겠지만 세 군데만 제가 일단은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플러스 GCP 위치 평균화 GCP는 요걸로 좀 기록을 하고요. 촬영은 700RTK F를 이용해서 촬영을 할 겁니다. 확인, 체크를 눌러서 G3 저장. 예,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G1, G2, G3 세 개가 이렇게 예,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제가 거치대를 세웠는데요. 요거 울란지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별도로 구입하시면 되고, 밑에 거 삼각대 발은 접혀요. 그래서 나중에 손잡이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접속이 됐으니까 Pix4D Catch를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위에 보면 정밀도가 0.0m, 0.0m죠. 예. 그러면은 쓸 수 있다는 상태고요. 고정이 되면은 0m로 됩니다. MyGPS 미니는 정확하게 뭐 0.2m 표시가 되는데 이 제품은 0.0m로 표시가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쪽부터 시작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145장을 찍었습니다. Save 해 보겠습니다. 네, 저장됐죠. 이거를 우선 제가 집에서 작업하기 전에 export all data 그래가지고 제 클라우드에 저장하겠습니다. 파일 관리자 들어가서 원격 저장소 temp Pix4D 데이터 여기다가 저장을 해서 이제 집에 들어가서 한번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Pix4D mapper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GCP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저희 사무실 앞에 작은 놀이터를 촬영을 하고 GCP를 세 점을 기록해 갖고 왔어요. 그래서 GCP 적용을 하지 않고 그냥 돌렸더니 오차가 한 10몇 cm 정도 오차가 전부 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중간에 fix 상태가 부동 상태로 넘어가서 뭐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GCP를 적용을 하는 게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TTT 테스트 GCP라고 하고 디렉토리를 아까 촬영해온 5월 25일 이거죠. 이걸 처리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알려진 좌표계, 고급 좌표 옵션 알려진 좌표계에서 EPSG 여기다 놓고 518, 51, 86, 5186, 5186은 외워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국내 좌표계 중에 한 65%, 70% 정도가 5186이고 중부원점이고 나머지가 아마 한 25% 정도가 동부원점, 나머지가 아마 5% 정도가 동해원점이나 서부원점입니다. 그래서 이건 알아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여기서 3D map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오면은 요거는 체크를 우선 빼시고 먼저 GCP를 먼저 입력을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GCP 매니저에 GCP 가져오기 찾기. 예, 여기 제가 아까 3점 입력해 놓은 거를 여기다 넣어놨는데, 원래 엑셀 파일에서 이름이 맨 앞으로 와야 되는데 Locus Map, Locus GIS에서 저장을 하면 이름이 맨 X값, Y값, Z값 다음에 이름이 들어가요. 그 이름을 맨 앞으로 옮기셔야 됩니다. 이렇게 라벨을. 그 다음에 불러들이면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기본 에디터를 눌러요. 그러면은 요 GCP 1번부터 요 그림을 보고 좀 크게 확대할게요. 잘 보이게. 예. 그림을 보면서 그 1번 입력한 게 나올 때까지 찾아가야 됩니다. 여기 나왔습니다. 하나, 여기가 요 점이고요. 하나 됐죠. 하나 표시됐죠. 두 번째 여기 또 입력하고, 그러면 이제 색깔이 바뀌고 여기 숫자가 늘어납니다. 네, 여기 또 있네요. 이렇게 알기 쉬운 곳으로 GCP를 잡으면 돼요. 대공 표지판을 뭐 놓는 것도 한 방법인데, 이렇게 특징이 있는 곳이 있으면은 바로 이런 데를 쓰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여러 각도에서 찍은 사진을 다 입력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좀 더 전혀 다른 각도에서 찍은 것 중에 반대편에서 찍은 게 있어야 좋은데 안 나오네요. 네, 여기 하나 쓸만한 게 나왔습니다. 요 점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일곱 군데를 찍었습니다. 7개를. 그 GCP1은 7개를 저희가 여기 하나 더 기록할게요. 총 8개를 기록을 하고, 그럼 예. GCP2를 G2로 넘어갈게요. G2는 요 자리입니다. 하나, 둘, 셋. 제가 폴대를 들고 있는 게 그림자로도 확인이 되시죠. 이제 이 그림자는 처리를 자기가 없애버리는 것 같아요. 알아서. 그래서 한 18군데 정도를 하겠습니다. 여러 각도에서, 한쪽 각도에서, 한쪽 방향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저쪽 반대편에서도 찍고 그러는 게 사실은 더 도움이 됩니다. 계산하는데. 예, 여기는 좀 많이 됐네요. 예, 여기 11개를 했고요. G3는 저 반대편에 있었습니다. 아, 여기네요. 요 점, 여기. 공사 현장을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기록을 해 놓으면은 나중에 확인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만약에 지하 매설물을 안에다 뭘 넣고 콘크리트 타설해 버리거나 아니면은 땅에 묻어버린 다음에 나중에 그 안에 걸 찾을 때 이런 걸 찍어 놓으면은 그 다음에 넓은 지역을 파지 않고 단번에 그쪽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런 한 데는 굉장히 유용하겠죠. 예. 지금 8개, 11개, 12개를 찍었어요. 그래서 확인 누르고 1단계, 3단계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1단계와 2단계까지만 제가 처리 중 옵션에 보면 똑같습니다. 1단계, 2단계만 처리를 하고 이쪽에 내보내는 것들 뭐 이런 것들 웬만하면 없애버리는 게 좋아요. 네. 자, 시작하면은 1단계와 2단계를 같이 처리합니다. 1단계를 처리하고 나서 나중에 두 번 GCP를 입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1단계 처리하기 전에 GCP부터 먼저 입력해서 처리하는 거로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처리해서 오차가 한 5cm 이내로 만약에 오차가 나면은 굉장히 업무에 굉장히 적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찍어 보니까 지하로 밑으로 쑥 들어가 있는 시설물을 같은 데는 굉장히 잘 찍혀요. 평지는 좀 덜 찍히고, 카메라가 위에서 아래를 찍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폴대를 써서 높게 올려서 찍는 것이 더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카메라와 GPS 안테나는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오차가 적어요. GCP는 아까처럼 이렇게 지형지물에 이렇게 교차하는 부분, 보도블록의 끄트머리라든지, 그 다음에 도로 표지판의 화살표 끄트머리, 사각형의 한쪽 구석, 그런 데로 잡아도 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손으로 들고 찍는 거는 멀리 높은 곳에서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500원짜리 동전이나 바둑알 같은 하얀색 또는 검정색 바둑알을 놓고 표시를 해도 됩니다. 그 옆에 숫자만 1, 2, 3, 4 이렇게 써붙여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찍을 때만 있으면 되고, 찍고 나서는 제거해도 관계없어요. 어차피 여기 사진으로 남아있고 그 위치를 기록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고도, 높이 값은 주변에 고도 값을 알고 있는 곳에 가서 GPS를 먼저 그 오차가 얼마큼, 얼마를 값을 빼줘야 될지 확인을 하시고 나중에 입력할 때 그 값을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GPS에서는 기본 타원체 그의 고도만 보이기 때문에 실제 고도하고는 약간 차이가 나요. 그거는 교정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1단계는 끝난 것 같고요. 지금 상태 보면 여기가 이렇게 찍은 것이 카메라 찍은 사진의 모양과 그 찍은 방향 이런 것들을 보여주죠. 그리고 어느 한 점을 찍었을 때 그게 어떤 카메라에 어떻게 몇 장이 여러 장을 찍어서 이게 그 위치가 확인이 되는 거거든요. 카메라를 선을 없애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 점이 3개 보이는 것이 GCP를 기록했던 위치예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구매 또는 대여를 위하여 클릭하는 부분이 있고, 왼쪽 위에 보면은 Pix4D Mapper trial 6일 남음 이렇게 나와 있죠. 제가 이거를 설치한 지가 지금 벌써 8일이 지났, 8일인가 9일, 예, 15일 동안 쓸 수 있으니까 9일이 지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6일 지나면 저는 못 써요. 그때 이제 한 달 단위로 임대해서 쓰거나 아니면은 패키지를 사야겠죠. 그 안에 이런 강좌를 한두 개 더 올릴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처리한 결과가 보여지고요. 닫기 누를게요. 자, 그러면은 카메라를 떼고 이렇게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point cloud를 누르면은 이렇게 보여지죠. 예. 그리고 삼각 mesh까지 누르면 여기에 글씨도 깨끗하게 보여요. 예, 포인트를 빼보겠습니다. 이거를 빼면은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여러분 꼭 지켜주십시오. 사용 연령, 이 사진이 굉장히 깨끗하게 예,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걸 tie point를 빼버릴게요. 네, 그러면은 아주 진짜 현장에 있는 것처럼 깨끗하게 처리가 됐습니다. 요런 부분은 제가 위에서 찍고 밑에서 찍고 해야 되는데 그 부분 안에서 이렇게 처리가 된 겁니다. 예, 어쨌든 자, 그러면은 이제 좌표 값을 한번 이 영상에 얼마나 잘 처리가 됐는지 확인을 해 봐야겠죠. 제가 여기 GCP, G1, 여기 G2, 이쪽에 G3 이렇게 세 개를 기록했는데 그 GCP 값과 여기를 비교해 볼게요. 비교하려면 반드시 포인트를 체크해야 값이 나옵니다. 자, 먼저 요 점을 찍고 요 값이 보이죠? 그 다음에 이거를 GCP를 한번 불러들여 볼게요. 예. 자, 199886.565, 199886.59, 565에서 59면은 약 9 빼기 0.5.65, 예, 약 3cm 정도 되죠. 여기는 535.72, 535.720까지는 맞고 711, 74, 여기도 약 3cm, 약 3cm 정도 오차가 나는 것 같아요. 잘 맞춰도 3cm 정도는 오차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오차도 충분하다고 싶으시면은 저희 제품을 사서 적용을 하시면 되고, 이 정도 오차는 나는 용납이 안 된다 그러면은 다른 방법을 찾으셔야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점 G2 요 점입니다. 199888.577. 이게 딱 정확하게 맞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요 점에 사진이 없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199888.57, 888.577. 예, 이거는 거의 맞네요. 535.721.15, 471.12. 예, 이것도 약 3cm가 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저쪽 반대편. 요 점이었죠, 아까? 예. 다시 보면 199888.5953, 예, 약 2cm 정도 되고요. 725.74, 75, 예, 1cm. 예, 이렇게 2, 3cm 이내로 확인이 가능하고, 정사 영상은 여기 세 번째를 눌러서 시작을 누르면은 정사 영상으로 넘어가는데 직접 해보시고요. 저는 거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진행을 하지 않겠습니다. 정사 영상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바로 여기서 AutoCAD 같은 건데 이거 띄워서 도면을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쭉 좌표도 물론 맞고. 예, 이상 오늘은 Pix4D Catch를 가지고 저희 MYGPS 700 RTK를 이용한 겁니다. MYGPS 700 RTK에 하고 안드로이드 갤럭시 S23 스마트폰하고 같이 옆에 바짝 붙여서 이것을 제가 폴대를 세워서 찍었어요. 폴대를 세워서 찍은 다음에 팔 보이죠? 예, 찍어서 3D로 지금 만들어서 확인하시고 했고, 그거를 좌표가 맞는지 검증까지 한 경우입니다. 예, 감사합니다.